수요일이 음식물 쓰레기고, 그 목요일이 재활용 쓰레기고, 그 월요일이 뭐가 이리 많어? 그 일반 쓰레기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간디, 이 망할 놈의 동네는 그 말구녕 하나 못 처먹고 그 무슨 맨날 연애질이나 하고 말이여. 그 하루 새끼 다 처먹고 살냐 말이여. 내가 이렇게 고래고래 얘기를 하는데도 그 나와서 치울 생각은 안 하고 빨리 나와! 내가 아까 다 봤다고! 그 힙합인지 뭔지 하던 아까 이거 네가 버렸잖아. 빨리 나와서 치워. 그래, 잘했어. 이제 들어가. 이게 다 그 집 아새끼들이 문제요. 거집 아새끼들이 다 술이나 마시고 담배나 피고. 이씨. 이보! 문 열어! 안 열어!
누구신데 예? 닌데 예? 아이고.
그 아새끼들 살았는데 그 엄마요!
아니요. 아, 걔들은 이사 갔는데 예. 아침에.
야, 이사 갔구만 아침에!
아휴, 아, 기차 화통을 잘못 지었어 예. 아, 와 그래 시끄럽노.
아닙니다!
와 예. 무슨 일 있어 예? 아이고, 아이고, 걔들한테 뭐 바칠 거 있어 예. 아이고, 지는 한 얘기도 못 들었는데. 아이고, 뭐 비싼 거예. 아이고, 어쩌면 좋아요. 아이고, 아니에요. 그럴 게 아니라 지가 부동산 아저씨.
아이, 아이, 그게 아니라 여기 신문이 이렇게 딱 나와 있었다고.
지가.
여기 이게.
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해. 이상해서 이러는 게 아닌데. 미안해.
아이, 그게 아니라 이 신문이 여기 이렇게 딱 나와 있었다고 이게.
아이고, 아이, 와 자꾸 끄집어냅니까? 미안해. 아이, 시골에서 와가 몰라서 그랬지.
아유, 내 말 끝까지 들어봐야지. 이 신문이 여기 이렇게 딱 나와 있었다고 이게.
아이고, 미안해. 내가 시골에서 와가 진짜.
아이, 잠깐. 내 말을 끝까지 들어봐야지. 이 신문이 여기 딱 놓여 있었다고. 아이, 잠깐, 잠깐, 잠깐.
아이고, 아이.
이거 내가 이게 신문이 필요해서 좀 가져가겠다고요. 그거 괜찮겠어?
아, 그래. 아, 그러면 진작에 그래 말씀을 하시지 그랬지. 아, 그만 다 가져가이소. 아이고.